이트입니다. 제가 배고픔이 좀 많이 달아있죠? 먹방 야생 오 일차인가요? 네, 오 일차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 빙글빙글샷. 오케이, 오 일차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빙글빙글.
오늘은 제가 새로운 먹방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빙글빙글.
정말 쓸모없어 보이지만 그래도 괜찮은 먹방 시스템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소리가 지금 너무 낮아서 키울게요.
음, 갑니다.
네, 일단 여기
저도 좋아하겠어요.
네, 먹방 시스템인데 여기가 좀 배고픔을 달게 해주는 시스템인데 뭔가 쓸모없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어요. 네, 제가 지게 해드릴게요.
야, <laughs>
아이고야, 배고픔을 좀 달게 해주는 건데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창고 정리와 지금까지 모아놓은 음식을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피 한 개만 남았어요.
와, 저 슈트 좋네.
엔더맨 있어요.
잘 가라, 잘 가라, 잘 가라. 그 슈트 내놔라, 나한테. 나한테 그 슈트 내놔라.
엔더맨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슈트, 슈트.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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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어디서 있어요? 저기 엔더맨 있다니까요?
어, 엔더맨 나랑 친구하자. 나랑 친구. 어디였지, 엔더맨? 무섭다. 뭔가 무섭다.
뭔가 무섭다.
뭔가 무섭다.
위에다 보니까 아, 개피 달고.
아, 뭐야?
왜요? 오, 스켈레톤이다! Creeper, creeper, creeper! 그,
잠깐만, 나 왜 여기 있어? 저기요, 이거 지금 컨텐츠 시간. 어, 그래. 지금 밤이니까 좀 자야 되거든요?
네.
근데 지금 그, 그, 그 뭐냐, 몬스터 마을에서 그런 걸 안 털어와서 정말 망했어요. 하하하하. 네, 그래요.
빨리만 잡시다.
네, 뭐라는 거예요?
이다, 어, 잘 수가 없네.
내 침대 없다고요.
<laughs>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일단 사과 안 먹었고 감자 안 먹었습니다, 여러분들.
네, 저는 일단, 일단 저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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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오케이. 구운 감자도 먹어야 되기 때문에 감자 하나만 구울게요.
광자고 올게요.
네. 네.
엔더맨 저기 있어요.
근데 왜 이리 이쓰님 강제를 좋아하세요?
나 강지 좋아요.
자, 대, 대구랑 복어도 있더라고요. 이것도 먹을게요.
아니, 대구랑 보고 왜 있어요?
일단
야, cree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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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오케이, 먹어주시고 이제 여기 보시면 딱 먹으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배고픔이 안 달아서 먹을 수가 없다.
오케이, creeper 잡았어요.
정말 아, 좀 이렇게 하고 허기를 달게 하고 좀 많이 많이 뛰자.
아, 아무것도 없네. 자, 좀, 음,
많이 뛰자. 근데 먹방 컨텐츠인데 왜 배고픔이 안 달지? 나 이렇게 열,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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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좀 지게 해주세요, 스켈레톤님.
아, 배고픔만 달아라! 배고, 배가 고파져라. 아, 망했고, creeper. 아, 망했고, creeper. 정말 망했고, creeper.
나 좀,
여기가 어딘지를 모르겠고, creeper. 뭐라는 거지?
나 좀, 나 좀 때려. 나 좀 때려달라고! 나 좀 때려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배고픔 드디어 달았다. 복어를 먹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먹방?
아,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저 지금 멀미 실화냐? 멀미! 저기 살려주세요.
음, 제가 지게해드릴게요.
아! 으아! 살려주세요!
제가 지게해드릴게요.
으아! 우에 토할 것 같아. 어, 토할 것 같아.
야, 주민 좀비다!
어, 뭐, 멀미 풀렸고요. 이제 가, 어, 그 날대구 먹어볼게요. 아, 날대구 잠깐만.
어?
익힌 대구도 먹어야 되는데 일단 날대구부터 먹겠습니다.
어우, 저 지금 배고픔 다 됐어요. 어, 저 배고픔 다 됐어요.
아, 아 그리고 복어도, 복어도 꺼내서 먹으세요. 아, 복, 복, 아, 그리고 이것도 먹으세요.
네. 뭔데요?
날대구 먹어요. 날대구 먹, 먹고 상자에서 꺼내세요.
주세요.
줬다 이 녀석아.
아, 저 주세요.
줬다 이 녀석아.
아이, 때리지 마세요.
자, 먹고 여기서 날대구 꺼내셈.
네.
익힌 대구 안 먹었네요.
날대고 다 꺼냈을 때 육십사 개. 어, 저 배고픔 또 있어요.
이제
또 달았어요.
네, 저 구운 감자 먹을게요.
아이, 제가 먹을 건데. <laughs>
구운 감자 꺼내 주실게요. 구운 감자.
집에 또 먹을 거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네, 구감 먹을, 구감 먹었어요. 그리고 지금 감자 먹어야 되거든요.
네.
감자.
익히지 않은 닭고기 먹었어요?
익히지 않은 닭고기요?
네.
안 먹었어요.
비트 먹었어요?
비트요? 안 먹었어요.
네.
먹, 먹고 여기 꺼내세요.
네.
그리고 그냥 감자도 먹을게요.
비트, 비트 먹을게요.
오케이. 그냥 감, 그냥 감자도 꺼내주시고요.
아삭아삭아삭아삭아삭아삭.
우리 감자 농사를 해야 돼요.
역시. 야.
독 있는 감자를 구해야 돼요.
왜요?
독 있는 감자는 감자 농사하다가 몇 프로 확률로 나오는데 그것 좀 구해야 됩니다. 빨리 비트 먹으세요.
먹었어요.
그리고 꺼냈어요?
아니요?
꺼내세요 빨리.
비트가 안에 없는, 여기 있다.
근데 복어 먹으니까 배고픔 짱 빨리 달아요.
그래요? 오, 그렇네요.
그래서 으아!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나는 허스크한테 달릴게요.
약 지금 멀미 너무 심해. 어, 토할 것 같아.
왜 멀미가 심하면 안 돼요?
아, 토할 것 같아. 아, 진짜 토함. 지금 토했어. 음, 토함.
자, <laughs> 제가 줬잖아요!
토함, 토함. 어. 오케이, 배고픔 달았고요. 이제 사과 먹을게요. 사과. 비트 꺼내세요.
아, 아직 안 먹었었어요?
오케이, 사과 먹었고 사과랑 비트 꺼낼게요. 잠깐만. 잠깐만. 누구냐? 거기 누구세?
저요. 저요.
잠깐만.
<laughs>
잠깐만. 뭔가 웃긴데. 아, 그래? 아, 왜 저러지?
아니, 네, 이제 사과도 못 먹는 걸로.
아, 그래요? 네, 이따가 혼날 준비하세요.
네. <laughs>
아, 밀을 좀 더 구해야 돼요. 씨앗 좀 구해오셈. 전 감자 농사 준비하고 있을겜.
알겠다. 제가 선물 드릴까요?
뭔데요?
짜잔.
이거요.
캐왔어요?
네, 마을에서 캐왔어요.
언제 캐왔어요?
아, 저요? 자, 저번 편이요.
아, 그랬어요?
네, 캐왔어요. 근데 지금 안 설치한 것 뿐이에요.
도끼샷? 도끼샷?
예, 캐왔어요.
괭이샷? 괭이 머리 후려 좀 죄송합니다. 네, 딴짓 하지 마시고, 네, 빨리 캘게요.
일단, 일단 어디 갈 거예요, 이제?
일단 제가 지금 어딨냐?
네.
대구를 구워, 대구 갑자기 뺀 거 싫어요? 대구, 그리고 그 저기 밥 만들어야 돼서 밭도 만들어주세요.
밥이요? 밥이 뭐예요?
밭!
아, 밥.
밭 그거 그 독 있는 감자 먹어야 돼요. 왜 쓸데없이 독 있는 감자 먹어야 되는지는 모르지만 요정 컨텐츠.
에이, 저기 좀.
네, 그래요.
여기 물 있어야 하세요. 오, creeper, creeper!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야, 뼈다구.
꺼, 꺼.
음, 그래요.
켜.
야, 뼈다구로 그것 좀 해라.
뼈다구, 뼈다구 없어요, 저. 저 아까, 아까 있었는데 버린 것 같아요.
아니, 왜 뼈다구를 버려요? 아, 근데 버릴 수도 있겠다.
아니, 갑자기 사라졌어요. 뼈다구, 뼈다구.
자, 여기서 독 있는 감자를 구해야 된다. 우리는 독 있는 감자를 못 구하면 우리는 컨텐츠가 망한다. 뭐야?
어, 이게 다 독 있는 감자예요? 근데 독 있는 감자는 어떻게 얻어요?
네? 감자, 그거 감자 농사 했을 때 몇 프로 확률로 나올걸요?
어,
아이고, 자, 자, 여기다가 그걸 심으세요.
뭐예요? 그게 뭔데요?
아, 그, 그거 몰라요? 그 뼈, 뼈다구 가져오라고 했잖아요.
뼈다구 없어요, 지금.
아니, 있는데요. 네 개나 있는데요. 저기 뭐 하시는,
아, 죄송합니다.
저기 뭐 하시는 거예요? 뼈다구 네 개로 뼈가루를 만든다, 실시!
뼈다구로 뼈가루 열두 개요.
아, 근데 왜 자꾸 좀비 소리 나지? 아, 저거 허석구나.
이걸로, 이걸로 자라게요?
네. 아니, 이거 다 자란 거예요?
왜요? 응? 몰라요.
헛! 아, 감자! 감자야! 아, 감자야. 감자야, 감자야. 감자야, 감자야, 감자야. 아, 한 번 더. 이게 운명이다!
일단
감자야! 감자야! 독 있는 감자! 아, 자, 간다. 마지막 운명. 으악, 감자야!
있어요.
감자! 감자 지옥에 빠졌다.
있어요.
독 있는 감자요. 어?
감자.
잠깐만.
감자.
잠깐만.
감자. 저 감자밖에 없어요.
자, 따따따.
<laughs>
열심히 이거는 언젠가는 잘하겠지? 안 되겠다. 한 번에 농사를 많이 하기 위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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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화살이 있어요. 화살이 있어요.
독 있는, 아, 화살을 왜 필요해요, 지금?
어, 저, 저 뼈다구가 두 개 있네요.
그 말을 했어야죠!
<laughs>
어, 해가 뜬다, 벌써.
잘하게 할게요.
아, 잘했어요. 아,
아, 돼지 비켜라. 아, 감자 먹고 싶구나, 얘가.
돼지, 내가 활로 지게한다. 어?
감자를 먹는 얘구나. 이거 먹, 복어 먹이주기 할게. 복어 먹이주기.
고기 안 먹어. 도망가.
자, 제가 감자를 많이 심도록 하겠습니다.
응.
아, 활을 왜 쏴요, 갑자기?
활 안 쐈어요. 자기 이거 두 개밖에 안 했는데 이거 세 개밖에 안 자랐는데.
잠교육을 해줘.
이렇게. 감자, 감자밖에 안 나와요, 하나.
잠교육을 해줘.
아, 이거 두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아! 왜 밟습니까?
안 밟았습니다.
제 소중한 밭을.
<laughs>
이거 왜 밟았어요? 말하세요.
에, 아닙니다. 쳇. 아, 아, 아.
잠만. 잠만, 나에게 상대해? 네, 오늘은 정말 망했고요. 노잼이고요. 네, 네, 노잼이고요.
여기 감자가 두 개 더 있는데요.
음.
계세요.
님이 캐세요. 싫어요.
에이, 정말.
님이 캐세요.
어우, 그 감, 아이, 독 있는 감자 안 나왔어요.
아, 토끼고기랑 지금 남은 게, 아, 벌! 벌! 벌 구하자.
왜요?
벌 구하자. 벌꿀. 아, 벌꿀 근데 어떻게 채취하는 거지?
벌꿀 있... 어, 저 알아요.
네, 그래요? 네.
네, 그냥
녹색, 방금 녹색창 검색했죠?
아니에요.
<laughs> 녹색!
이거 진짜 검색 안 했습니다. 제가 원래 알고 있는 겁니다.
뭔 소리예요?
이거 유리병에다가 그 꽉 찬 거기 꿀벌 집에다가 터치하면 돼요.
녹색창이. 일단 이것도 심어 놓을게요.
그러면 꿀벌이 차요.
아, 그래요?
네. 어, 사탕수수다.
녹, 딱 봐도, 아, 사, 사탕수수 캐세요. 설탕 만들기 위해.
사탕수수 세 개를 다 캐자. 어, 쭉.
일단 이것도 빨리 캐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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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시죠.
왜, 왜 캐요, 나뭇잎을?
캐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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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자작나무랑 참나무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여기 주변 둘러, 둘러보다 보면 나옵니다.
아니, 뭐, 뭐예요? 뭐가요?
그 벌, 벌통이요.
벌통이 왜 나와요?
아니, 그 벌, 벌집을 구해야지. 그럼 뭐예요?
아니, 벌통 안 구하고 그냥,
아, 뭐야? 어, 뭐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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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누구야? 얘 왜 나와 갑자기? 얘 누구야? 변명자!
어, 뭐야?
변명자! 아, 나 흉조 버프 걸렸어. 대박. 야, 불길한 조짐 걸렸어. 대박. 야, 마을 가자.
말가자.
<laughs> 잠깐만.
말가자. 말가자.
우리 왜 이리 사악하냐?
빨리, 빨리 말해가. 그거, 그거 구십구 시간이야.
아니에요. 구십구 분인데요?
아, 구십구 분이야. 빨리 가야 돼.
오늘 어쩌다 보니 흉, 흉조 컨텐츠 된 거 실화니?
흉조, 흉조 갑시다, 흉조.
근데 죽을까요? 제가 지금?
안 돼요! 절대 주지 마세요. 저한테. 어, 이거 당나귀 있어요.
어, 당나귀 걔 좀 제가 유인시킬게요.
저 샀어요.
왜 타? 내 당나귀 왜 타냐?
<laughs> 당나귀.
야, 비켜라. 내려. 내려. <laughs> 내리라고!
당나귀. 그 당.
일단 무기 준비하고 바로 갈게요.
아, 네.
흉조 일으킬게요.
갑시다! <laughs>
아니, 왠지 모르게 흉조 왜 일으키냐 우리가.
아, 저 한 마리만 있어도 바로 흉조 걸리네. 응? 정말. 완전 대박이다, 대박. 빨리 갑시다.
말을 왜 이리 빨라요, 말을. <laughs>
내 말 요즘. 아, 저기 허스크가 정말 정말 점프를 잘하고 있는데. 네, 갑시다. 무기 준비하고 가세요. 지금 철 세트 제가 만들게요.
네, 만드세요.
저만 철 세, 저만 철 세트 끼겠습니다.
왜 저지?
<laughs> 야, 나 죽이지 마!
어, 어.
나 죽이지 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나 죽이지 마!
용접과 댄스. 예.
하나, 둘.
뭐가요? 빨리 주세요.
이거 하나, 둘. 이거 하나, 둘.
피가 몇 남았어요?
이거 하나.
일 피 남았어요.
피 지금 꽉 찼거든요?
네, 한 대 때려도 되겠네. 저 배고픔 다섯 개예요. 저 감, 저 감자 먹어도 돼요?
자, 여기요. 여기 입으세요. 자, 입으세요, 빨리.
네. 왜 자기만
빨리 입으세요.
다 해봤습니다.
네, 머리는 없죠?
갑시다.
머리는 알아서 구하시고요.
자, 감자 먹을게요. 감자, 감자 열 개나 먹을게요.
철검 두 개 만들 수 있거든요. 철검 만들게요.
감자 구울게요.
아니, 감자를 지금, <laughs> 감자를.
어, 여기, 여기 화로 안에 익힌 대구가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그거 먹어야 돼요. 먹으세요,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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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리고 익힌 대구 꺼내세요.
음, 익힌 대구 역시 익힌 대구를 먹어야겠어, 이제.
뭐라는 거지?
익힌 대구.
난 나무가 없어서 밖에 있는 나무를 캐고 있는다.
익힌 대구 육십사 개 오케이 먹어야지. 아싸, 가자, 가자.
근데 익힌 대구가 그렇게 맛있어요?
네, 이거 맛있어요, 맛있어요. 대구는 역시 꿀맛, 꿀맛.
대구 먹어본 적 없잖아요.
알.
자, 여기 철검이요.
오.
가져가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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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당신이 먹어요, 왜?
아, 철, 자, 철검 가져가셈.
아, 돌검이잖아요!
아, 니한테 있어요, 인벤토리에.
어, 있어요?
아, 있네. 아, 아, 저기요, 님.
있네, 있네. 아, 아, 죄송합니다.
자, 자, 흉, 흉조 버프로 걸리게 하러 갑시다.
죄송합니다. 아우, 이 옆에.
자, 마을로 고, 고고싱.
자, 말로 고고싱, 고고고고싱.
마을로 고고싱. 마을아, 미안하다. 내가 니네 마을을 손상시켜주겠다.
네, 흉자가 근데 걸릴까요, 거기가?
내 위에 습격 뜰걸요? 근데 어차피 우리가 패할 게 뻔하지만 그래도 제, 저는 침대가 없네요. 야, 거기서 좀 자세요.
엔더맨.
거기 스폰 포인트 해야 되기 때문에.
왜요?
마을 왔다. 간다. 흉조, 흉조.
됐어요?
간다. 대전쟁이다, 이 녀석들아.
일어났어요?
아니요?
왜 안 일어났어요?
안 일어나는데요?
왜요?
뭐지?
뭐죠?
흉조 효과 걸렸는데 나 분명.
흉조가 걸렸는데 왜 안 되지?
난 자야지 일단.
어, 여기에 당근이 왜 이리 많아? 오, 빛이 엄청 많아.
아, 저기요.
네?
흉조 효과 안, 안 됐는데요? 이거 뭐예요?
음, 리스폰 지역 삼십
오, 됐다! 레이드 된다! 레이드 된다! 된다. 레이드 된다!
어,
이 녀석들아 다 덤벼라.
안 합니다.
내가 끝장낸다, 흉조.
<laughs> 완전 무서워요. 좀 무섭습니다.
야!
진짜, 진짜 많이 온다.
네, 여러분들 지금 제가 엄청 무슨 갑자기 튕기는 게 지금 한 마크가 지금 오류 걸려서 세 번 정도 튕겼거든요, 여러분들. 아, 그래서 그, 그래서 지금 흉조 그거는 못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게 계속 튕겨가지고 아무것도 못할 것 같고요. 근데 튕기는 이유는 내가 그, 갑자기 사악한, 어, 네, 죄송해요. 네, 일단 오늘은 그래서 지금, 지금 튕기는 게 너무 많아서 오늘은 일단 그 못 먹은 공간, 못, 어, 뭐라는 거야? 일단 좀 그 레이드는 다시는 못할 것 같아요. 지금 레이드 들어가면 갑자기 튕기기 때문에 지금 오류가 너무 심해서 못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리고 일, 일단 여러분들 제가
어, 배고파요, 저. 네.
그 여기서 안 먹은 게 있더라고요.
뭔데요?
익힌 대구 먹었어요?
먹었어요.
꺼냈어요?
저 여기 식탁이 있어요.
일단 익히지 않은 소고기를 안 먹었더라고요.
근데 안 먹었어요. 저는 일단, 저는 배고픔 엄청 많아서 아까 뛰지도 못했어요.
뭐, 익히지 않은 소고기랑 익히지 않은 양고기를 안 먹어서 그 둘 다
자, 먹을래요. 배고파요. 어디 있어요? 왜 거기 있어?
낚싯대 구워버릴까? 아, 죄송해요. 아, 일단
아, 아프시잖아요.
날 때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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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어, 죄송합니다.
난 갑옷이 한 개 더 있다.
어, 음.
아, 계단으로 구울 수밖에.
<laughs> 계단으로 왜 굽습니까? 원래는 가죽도끼로 입어야죠.
그럴 수도 있. 자, 화살 가져가세요.
어,
그럴 수도 있지.
저 있잖아요. 저한테 있잖아요. 철광석이 많아요.
그랬어요.
아, 저 근데 마을에 스폰 포인트가 돼 있어요. 다시 가야 돼.
아, 마을에서 도망치세요.
네, 저는 도망쳤습니다.
저 지금 거기서 침대 하나 캐오셈.
왜요? 몇 개요? 저 다시 나왔는데 다시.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다가 침대 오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 두 개 캐올게요.
침대 많이 캐오셈. 빨리 캐오셈.
네.
빨리 캐오셈. 안녕? 안녕, 친구야. 미안해. 안녕, 친구야. 미안해, 친구야. 자, 일단 익히지, 익힌 양고기랑 어, 구운 돼지고기 준비했고요. 아, 익힌 양고기 왜 이리 많냐고. 일단 빼고 됐습니다.
저는 쌀 레이드가 걸렸어요, 갑자기.
응?
도망쳐요.
튀세요, 빨리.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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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하나밖에 못 구했는데, 침대.
으아! 멀미 이걸 또 왜 먹었어, 내가 진짜 짜증나게.
저 침대 하나밖에 없는데.
으아! 아, 멀미, 멀미 너무 좋고, 멀미 너무 좋고, 멀미 너무 사랑해요. 네, 죄송해요.
오케이. 이 구운 쇠고기 먹방, 양고기 먹방.
침대 못 틀 것 같아요. 레이드가 바로 눈앞에서.
오케이. 양고기랑 구운 쇠고기 넣어주시고요. 뭐야? 뭐야 방금?
왜요?
방금 뭐야? 어, 피 또 달았어. 뭐야, 무섭다. 일단 비트 스튜는 어떻게 만들죠? 비트 스튜도 비트가 많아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서워! 무서워, 하지마. 하지마.
저 근데 있잖아요. 침대를 하나밖에 못 캐었어요.
왜요?
어, 집, 그런 집이 없어요. 그리고 집에 가려면 레이드가 걸려요.
그래요?
네.
비트 수프, 비트 수프 먹어야 되는데. 비트 수프. 아, 비트 수프 이렇게 만드는구나. 오늘 비트 수프도 먹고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상 관계로 못 먹을지 못해요.
냉, 침대 하나만 구웠어요.
제가 나무 좀 캐올게요.
냉, 잠, 나무 좀 캐오세요.
아, 근데 밤이야.
냉?
너무 무섭다.
밤이,
괜찮다. 난 철 세트에다가 철검이다, 이 녀석들아.
어, 저 배고파요.
으아! 오, 오, 무빙 실화야?
냥.
오늘 그럼 비트 수프도 먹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트 스프요?
좀 많이 많이 먹어줘야 돼요, 먹방 야생은.
탑, 야.
얼마나 많이 먹어야 되는지 아십니까? 네, 몰라요.
야! 익사자!
익사자 너무 사랑합니다.
야, 익사자. <laughs> 뭐가 사랑해?
<laughs> 이, 이트님 약간 찐 분노한 느낌. 오케이, 비트 스프다! 맛있는 비트 스프. 너 누구야?
아니에요.
왜 때렸지? 누가 나 때렸지?
좀비요.
뻥치지 마. <laughs> 뻥치지 마.
아니야. <laughs>
뻥치지 마. 어! 으아! 아, 잠깐만.
오케이.
나 왜 여기서 부활돼? 야! 튕긴다. 야, 잠깐만, 튕긴다. 튕긴다. 튀자. 튕긴다, 튀자.
저한테, 저한테 티피하세요!
싫어요. 아, 망했다. 레이드. 레이드 걸렸다. 레이드 걸렸다. 튀자. 튕긴다.
빨리 타요. 저한테 티피하세요.
싫어요. 그냥 전 세상을 떠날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네, 뭔 소리예요? 아, 나 복어 먹어야겠다. 복어 먹고 좀 배고파지겠다. 아, 역시 복어는 너무 마, 맛깔나게 맛있다니까.
빨리 저요.
아, 배고프면 안 단다. 배고프면 좀 달아라. 배고프면 좀 달아라. 배고프면 좀 달아라. 지금 금갑옷 입고 있는 엄청난 좀비도 있고.
아, 스켈레톤 왜 이리 많아? 야.
오케이. 터뜨려지고. 왜 이렇게 좀비 많고 왜 이렇게 좀비 많은지 모르겠고, 지금 왜 이렇게 좀비 많고 쌍대하는데 왜 이렇게 배고픔 안 달고 뭔, 왠지 모르겠네.
오케이.
저 지금 몬스터들을 몬스, 저의 몬스터 펫이에요. 안녕 몬스터 펫.
어우.
절 자꾸 따라온답니다. 어, 배고픔 달았다.
나무.
복어. 어, 망했다. 복어 먹으면 안 되는데. 망했다.
왜요?
피 한 칸 남아.
비트스프 먹었다!
어?
뭐, 어, 먹었어. 오케이. 아, 나 레이더 여기서 부활돼. 잠깐만. <laughs> 튕겼어! 오케이. 어, 안전해.
또 있어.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laughs> 잠깐만.
이상해.
여기 어디야?
<laughs> 나, 난 나귀 타고 도망친다.
네. 어, 어, 잠깐만, 여기 어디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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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전 나귀 탔어요, 나귀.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 난 비트스프만 쏙 빼야. 비트스프 어딨어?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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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싫어요. <laughs>
문 닫아! 어, 문 닫았다. 문 닫았다. 다행이다.
야, 나는! 야, 나는! 문 닫아, 문 닫고. 쟤네들 문 부셔도 괜찮습니다. 문, 문. 아, 이야! 뭐하냐?
야. 아, 아. 아, 저를 왜. 아.
쉴 수 없습니다. 근처에 몬스터가 있습니다. 어, 일단 빨리 끝낼게요. 여러분들 클로징 빨리 하겠습니다. 지금 몬스터들이 지금 난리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난리쳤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아, 뭐야, 잤어. 왜 잤어? 네, 오늘은 <laughs> 잠깐만, 왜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야, 뭐라는 거야! 오늘은 이렇게 해서 먹방 야생 오 일차 진행해왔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때리지 마, 좀! 제발! 그럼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안녕!